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자연이 내 몸을 살린다. 잡초가 내 몸을 살린다. 여러분, 자연은 진짜 오묘하고 신비롭고 올 때마다 가슴이 벅차는 곳이에요. 이 지금 들판에 이 밭에 이거 보세요. 요거 냉인지 여러분들 요거 냉인지 아시죠? 그리고 요것도 냉인지 아실 거예요. 이게 색깔은 이런 풀 같은데 밑에 들어가 있는 거는 좀 파래요. 요렇게 파랗고 이 풀에 덮여져 있지 않는 거는 요런 색깔이 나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색깔이 나요. 그런데 얘는 뭘까요? 손님 중에 오늘 나무를 뜯어 오셨는데 이 두 가지를 뜯어 오셨어요. 요렇게. 이것도 냉이냐, 이것도 냉이냐, 이건 내, 이게 뭐지? 냉이 옆에 있는데 냉이밭에 그렇게 많은데 이게 뭘까요? 하고 왔는데 내 절대로 냉이는 안 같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김쌤한테 밥 먹으러 가서 이걸 물어봐야겠다 해가지고 요렇게 생긴 냉이, 요거는 냉인데 얘는 보세요. 아니 이게 삐죽하게 이게 이게 길다랗게 이렇게 나와가지고 여기 가서 요거 하나 달랑 달렸거든요. 요렇게. 제가 지난번에도 설명을 해드렸는데 못 보셨나 봐요. 여기 잘 보세요. 색깔은 중간 부분은 비슷하죠. 이렇게 줄기 부분은 비슷한데 요거는 다닥다닥다닥 줄기 이파리에 딱딱딱딱 붙었는데 얘는 중간에 이렇게 길쭉하게 해갖고 끝에 가서 이렇게 꽃잎이 있는 것 같이 됐어요. 이것도 냉이에요, 여러분. 이거 냉입니다. 이거 냉이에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그런데 얘가 벌써 꽃이 핀 애도 있어요. 이거 보세요. 이쁘게. 냉이는 하얀 꽃을 피죠. 꽃다지는 아까 뭐라 그랬죠? 노란색이 펴요. 네, 요거는 하얀색이 피거든요. 이쁘죠? 네, 여러분, 요거 어떤 분이 가져오셔서 구별을 못해서 저한테 이렇게 갖고 왔는데 냉이가 색깔만 달라고 달라도 냉인지 모르시는 분들 계시고 또 어떻게 어떤 곳에서 어떻게 자라냐에 따라서 색깔이 약간씩 달라지는데 그거를 잘 구별 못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자, 냉이가 한번 그 제가 이따가 여기 다시 오, 오도록 하고 냉이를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여러분. 제가 자, 여러분 이렇게 냉이가 이렇게 모여 있는 거는 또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모여 있고요. 그렇게 동떨어져 있는 거는 또 이렇게 이렇게도 이렇게도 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땅 색깔, 흙 색깔랑 똑같죠. 요것도 이제 꽃이 피려고, 얘도 꽃이 피려고 망우리가 지고 있네요. 요거 보세요. 요것도 냉이죠. 얘도 냉이고, 냉인지 아실 거예요. 이런 거는 냉인지 아시는데 어떤 거를 냉인지 잘 모르시는 거냐면, 자, 이제 가볼게요. 이제 찾아볼게요, 여러분. 제가 아, 여기 개쑥갓도 있다. 개쑥갓도 있다. 여기 개쑥갓 여러분 아시죠? 개쑥갓. 자, 어떤 거냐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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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도 구별을 좀 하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한번 제가 한번 볼게요. 여러분. 아, 여기도 냉이가 좀 있네요. 자, 여기 풀숲에 숲해져 있는 거랑 한번 볼게요. 자, 요것도 냉이잖아요, 여러분. 요거 냉이. 요거 냉이죠. 요거 냉인지 아시죠? 근데 아까 거와 똑같은 냉이. 이, 이것도 냉이에요. 이거. 이것도, 요것도. 우리가 보편적으로 이거 지금 뜯는 냉이가 요거잖아요. 근데 얘랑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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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예요. 얘가. 얘가 냉이 안 같이 생겼잖아요. 얘가 냉이 안 같이 생겼죠. 똑같이 한번 둘이 비춰볼까요? 얘를 전체적으로 한번 비춰볼게요. 보세요. 자, 아이고, 흔들렸죠? 오른쪽과 왼쪽을 보세요. 오른쪽, 오른쪽은 여러분이 항상 뜯는 나물인데 왼쪽은 아닌 것 같은 거죠. 요렇게, 요렇게. 이거를 우리는 가세냉이라고 그래요. 저희 어렸을 때는 가세냉이라 그랬는데 여기도 가세냉이가 있네요. 여기 보세요. 보이시나요? 이게 가세냉이. 요렇게 생긴 것도 이제 뜯으셔야 돼요. 여러분 나가셔가지고. 요렇게 생긴 거라고 또 안 뜯으지 마시고 뜯으셔요. 꼭 뜯으시기 바래요, 여러분. 많아요. 이런 냉이가 많다 보니까 안 뜯으시는 거예요. 요런 냉이만 뜯, 냉인 줄 알고 뜯으시는 거예요. 어? 그런데 보세요. 여기 벌써 얘는 이 가세냉이가 더 빨리 꽃이 펴요. 옆에 점나도도 있네요. 점나도. 요 보세요. 요거는 요게 지금 하얀 꽃이 폈죠? 자, 이제 제가 좀 크게 한번 해서 뭐를 보여드리냐면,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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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저기, 저기, 저 꽃다지 참. 꽃다지, 꽃다지 꽃은 노래요. 꽃다지 꽃은 노라고, 요 가세, 요 내 냉이는 하얘요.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요거 냉이, 요거 꽃다지. 아시겠죠, 여러분? 와, 요렇게도 보여주는구나. 자, 그리고 자, 꽃다지 꽃이 활짝 핀 거, 좀 잘 핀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꽃다지 꽃이 이렇게 폈어요, 여러분. 지금 벌써 핀 데가 이렇게 폈어요. 와, 예쁘죠? 이건 지친개가 또 이렇게 있고, 지친개. 지친개도 있잖아요. 지친개. 여기도 냉이. 아, 여기 냉이 이거 물려있다. 자, 이거 옥수수. 자, 이거예요, 여러분. 이거 잘 보세요. 이거 냉이거든요. 냉이 안 같이 생겼죠? 근데 냉이에요, 여러분. 이제 구별하시기 바래요. 요거 냉이. 자, 여러분들이 이제 구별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요것도 냉이냐고 저에게 와서 또 이제 아, 이거 나 냉이 아닌 것 같다고 하시지 마시고, 이것도 냉이입니다. 이것도 냉이에요. 자, 냉이 사춘인가 뭔가 걱정하시지 말고 이것도 맛있어요. 한번 국 끓여 드시고 튀김도 해서 드시고 다 드셔보세요. 김치도 겉절이도. 여기 이 밭에는 그 겉절이용이 많이 있더라고요. 김치 겉절이를 할 수 있는 그런 그 냉이가 냉이, 냉이 김치 할 만한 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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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조그마한 거 있죠? 요게 딱 냉이 김치 겉절이에서 먹을 만한 요, 요, 요 사이즈거든요. 자, 여러분 이제 이제 마무리 지러 제가 갈게요. 아까 그 자리로 돌아가 볼게요. 이거 보세요. 이것도 냉이에요. 요런 거. 요런 거는 아시잖아요, 여러분. 요런 건 냉인 거는 아시죠? 요런 거는. 아, 그런데 모르는 것이 있다 하고 지금 가져오셨던 분 때문에 제가 한번 다시 아까 처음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여러분. 자, 이 모두가 냉이라는 거. 자, 자, 여기다 마무리 짓게요, 여러분. 자, 비슷하게 생기고 비슷해 보이고 아닌 것 같아도 냉입니다. 나도 냉입니다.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